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미스터트롯과 관련해서 재밌는 소식을 모아 모아 이를 분석하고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뉴스장터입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가 어제죠? 십오일 밤 열 시에 방송된 뽕숭아학당 십 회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보셨습니까? 재밌었습니다. 나름 재미있었는데 시청률은 다소 떨어졌습니다. 시청률이 일 부는 십일 점 육, 이 부는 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찍었는데요. 이 같은 시청률은 자, 시, 전주죠? 십오 점 삼 퍼센트보다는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가 낮아지긴 했지만 동시간대의 다른 프로그램, 다, 타 방송의 프로그램 비해서는 압도적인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따라서 뉴스장터가 어제 방송된 십 회분과 관련해서 재밌었던 부분하고 좀 아쉬웠던 부분을 정리해서 그리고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장터가 나름대로 해석을 하기, 한 거기 때문에 이것은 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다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마 이, 이 미스터트롯의 시청자들이 주로 중장년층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뉴스장터 해석에 대해서 아, 그렇구나, 그런 점이 있구나 라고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를 아, 재밌었던 부분과 아쉬웠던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었던 부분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재밌었던 부분은 역시 소재입니다. 소재. 추억의 엠티. 말하자면은 이 시청자, 미스터트롯 팬의 시청자들의 추억으로 빠지도록 하는 소재였다. 자, 엠티 그러면 옛날 대학교 다닐 때 대학교 입학해서 처음으로 하는 행사 아닙니까? 설레임이 있고 기쁨이 있고, 자, 거기서 많은 에피소드가 있는 게 엠티인데요. 어제 이 소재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 트롯맨 에프오도 설레임으로 각자의 그 추억의 복장, 의상을 입고 나타난 모습서부터 자, 이 에, 미스터트롯 팬 시청자들을 추억으로 소환했던 부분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엠티를 찾아갔던 시골집도 미스터트롯 팬 그리고 이 뽕숭아학당 시청자들에게는 추억의 소재였습니다. 그 모습만 봐도 정말 기쁘고 자, 옛날 생각이 나는 그런 장면들이 있어서 이 부분이 저는 가장 재밌었다 라고 보여지고요. 또 재밌는 거는 역시 역시 뽕숭아학당은 트롯맨 에프오의 노래가 있기 때문에 재밌습니다. 이들이 차 안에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 그리고 그 시골집에서 함께 노래는, 노래를 부르는 모습. 이 뽕숭아학당이 예능 프로그램이 아닙니까? 수업이 있는, 교육이 있는 예능 프로그램인데, 이 예능 중에서 이 뭐죠? 게임을 하는 예능도 있지만 이 결과물로 노래를 하는 부분이 뽕숭아학당의 가장 재밌는 부분이에요. 왜 그러냐? 우리는 트롯맨 에프오의 팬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가장 재밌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예능 부분에서 재밌었던 부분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제 예능 중에서 나무젓가락 자르기, 그리고 까나리 액젓과 그 커피 선택해서 먹는 부분, 그리고 어, 노래, 어, 노래 맞추기죠. 노래와 가수와 노래 맞추기 게임, 이런 것들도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laughs> 이 괄약근 뭐죠? 괄약근 세기를 측정하는 젓가락 자르기 게임은 아, 그건 재밌더라고요. 말하자면 임영웅과 김종민이 했을 때는 김종민이 이겼고요. 나중에 장민호가 했는데 어우, 여덟 개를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어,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이런, 이런 느낌을 가져서 나름 예능으로서 게임을 하는 그거는 많은 시청자들을 긴장하게 하고 재밌게 하지 않았나 이렇게 저희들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름 재밌었어요. 예능도 있었고, 예능도 있었고, 노래도 있었고, 시청률은 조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고공행진입니다. 동시간대 최고의 시청률을 갖고 가졌고요. 뽕숭아학당이. 이런 부분이 재밌었는데 여러분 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아쉬운 부분은 뭘까 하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뭐 저 뉴스장터가 나름 해석을 했지만 공감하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아쉬웠던 부분은 이 일박 이일에 많이 출연했던 김종민이 출연함으로 인해서 어, 그동안의 뽕숭아학당의 새로운 컨셉, 다른 예능과 차별화했던 새로운 소재, 이런 부분에서 어제는 그 게임 자체가 일박 이일에서 했던 게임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아류다. 일박 이일을 흉내낸 거 아니냐. 게임 자체의 재미도 있었지만은 조금 아쉬웠어요. 그 중에 하나가 나무젓가락 쪼개기, 자르기도 있고요. 까나리 액젓 먹는 그런 게임, 그리고 스, 스택과 게임을 해서 아이스크림 내기 하는 이런 것들은 일박 이일에서 그동안 많이 했던 게임의 방법이에요. 특히 그 까나리 액젓 같은 경우도 그렇고, 나, 간략근 세기를 측정하는 나무 젓가락 자르기, 쪼개기 이 부분도 일박 이일, 일박 이일에서 자주 했던 게임이어서 아 조금 그동안의 뽕숭아학당이 새로운 소재, 새로운 게임을 했던 그런 부분에서 조금 너무 어, 모방을 한 거 아닌가, 아류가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느끼셨나요? 제가 예민하게 봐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그리고 자, 뽕숭아학당 시청자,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아쉬움은, 아쉬움은 어제는 코요태가 나와서, 코요태 멤버가 나와서 함께해서 즐겁고 재밌었던 부분도 있었지만은 너무 코요태가 많이 노래를 하고 많은 장면을 차지하지 않았냐. 말하자면 그럼으로 인해서 미스터트롯 팬, 그 트롯맨 에프오의 팬들이 말하자면 가, 이 가수들이 부르는 그 노래 시간도 많이 너무 줄었다. 말하자면 코요태가 너무 많은 시간을 차지한 거 아니냐. 노래를 부르는 방법이나 또 게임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물론 뭐 이것도 예능 수업이라고 합니다. 김종민이 예능을 통해서 예능 대상을 받은 연예인이기 때문에 김종민으로부터 예능을 하는 방법을 배우는 예능 수업이라는 측면에서는 나름 의미가 있다 하더라도 너무 지나치게 많이 자, 김종민, 신지 이름 어, 고요태가 코요태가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너무 많았고 게임하는 부분도 너무 많이 나오지 않았느냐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뉴스장터만 그렇게 생각을 하시, 하는 건가요? 자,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자, 재밌었던 부분도 있고 자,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시청률 부분에서 이렇게 좀 다소 떨어져서 요것도 좀 아쉬웠음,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어, 십삼 점 사 퍼센트면요 중간 정도의 시청률입니다. 보시면은 자, 오 회분에서는 십삼 퍼센트, 육 회는 십사 점 삼 퍼센트, 십이 점 구 퍼센트도 있었고요. 십삼 퍼센트, 십삼 점 사 퍼센트니까 팔 회분보다는 높았지만은 구 회 전주에 비해서는 십삼 점 사 퍼센트라 낮아진 것이 요것도 다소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저희 이 음, 말하자면 뽕숭아학당이나 사랑의 콜센터의 시청률 기적을 또 기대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좋아해서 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보길 바, 바라는 거죠. 그래서 저 전주처럼, 전주는 최고의 시청률을 찍지 않았습니까? 뽕숭아학당에 구 회분에서 십오 점 삼 퍼센트인데 다소 떨어진 부분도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시청률 십삼 퍼센트대라는 거는 지금 그동안에 오 년, 십 년 한 다 방송 예능 프로그램에 십 퍼센트 넘기는 예능이 많지 않아요. 뽕숭아학당이나 사랑의 콜센터는 이십 퍼센트가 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작은 거 아니냐, 시청률이 좀 낮은 거 아니냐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아닙니다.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전주보다 조금 떨어져서 아쉬웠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 옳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가 어제죠. 십오일 밤 열 시에 방송된 뽕숭아학당의 재밌었던 부분 그리고 아쉬웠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아직 혹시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